안녕하세요, Vaper 당룡입니다. 부싸. 자, 요즘 운동들 굉장히 많이 하시죠? 예쁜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요즘 몸 만들기, 운동, 웨이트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붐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도 운동에 거의 뭐 반 미쳐있는 헬스장 같이 보이시죠? 제 개인 짐입니다. 홈짐? 뭐 이런. 왜 갑자기 운동이냐? 다른 게 아니라 오늘은 담배, 연초와 건강, 특히 운동 능력, 근성장, 뭐 근손실 이런 거에 대해서 논문에 근거해서 아주 짤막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담배는 뭐 니코틴, 일산화탄소, 타르가 대표적으로 많이 들어있죠. 당연히 이런 성분들이 근육이나 운동 능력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자, 연초, 담배 연초의 일산화탄소는 혈액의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여 산소를 제거하고 혈류량을 감소시켜 펌핑감이 떨어지고 근육의 회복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타르 또한 마찬가지로 폐 자연정화 시스템을 악화시켜서 인체로 들어오는 공기를 제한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육이 사용할 산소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근육의 회복에 영향을 줍니다. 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간이 해독작용을 하잖아요. 일산화탄소나 타르의 유해 성분을 해독하기 위해서 일을 하겠죠. 그러니까 유해 성분이 들어오게 되면 간에서 먼저 해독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일을 하다 보니까 단백질 합성을 뒤로 미루겠죠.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 합성 또한 더디게 되겠죠. 단지 몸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뭐 난 건강하고 상관없어, 그냥 내 몸을 굉장히 예쁘게 만들고 싶어 하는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지금 굉장히 운동을 하고 있어. 뭐 예쁘게 보이는 게 목적이라면 담배를 피면서 운동을 하든 뭐 담배를 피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는데, 건강을 목적으로 운동을 하신다면 연초는 무조건 끊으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정 담배를 피우고 싶다면 액상형 전자담배로 갈아타세요. 액상형 전자담배를 하시면서 웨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운동을 하시면 되세요. 뉴질랜드도 금연 국가를 선포하면서 뉴질랜드 정책상 정 담배 연초를 못 끊겠다, 연초를 피우고 싶다, 담배를 피우고 싶다 그러는 분은 전자담배를 하세요라고 대한민국의 어떤 보건복지부 같은 그런 사이트나 식약청 같은 사이트에서 전자담배 길잡이 해서 사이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전자담배를 권장하고 있어요. 일부 몰지각한 유튜버나 기자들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연초랑 액상형 전자담배를 싸잡아갖고선, 특히 그냥 궐련형 전자담배까지 싸잡아갖고선 vaping 뭐 나쁘네 어쩌네 뭐 어쩌네 저쩌네 떠들어대는데, 제발 좀 알아보시고 좀 공부 좀 하시고 떠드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냥 궐련형은 여러분 연초예요. 전자식으로 그냥 연초를 피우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궐련형은 거기에 일산화탄소, 액상형 전자담배에는 일산화탄소나 타르가 없습니다. 궐련형 전자담배는 일산화탄소 타르 다 들어가 있어요. 오히려 궐련형 전자담배가 타르가 더 높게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액상형 전자담배는 그냥 vaping이에요. 유독 한국에서만 액상형 전자담배를, 그러니까 vaping을 전자담배 전자담배 하는데, 여러분 액상형 전자담배 vaping에는 일산화탄소나 타르가 1도 없습니다. 정 내가 담배를 피우고 싶다 그러면 액상형 전자담배, 그러니까 vaping 하시면서 득근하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그 헬스장에서 운동하러 오시는 분들 난 진짜 이해 안 가는 게 있는데, 운동하기 직전에 담배 한 대 피고 중간에 운동하다 담배 한 대 피고 꼭 끝나고 나서 입구에서 담배를 피는데, 아, 그거 제발 좀 매너 좀 지키고 좀 운동 끝나고 담배 안 피는 사람들이 운동 끝나고 기분 좋게 나올 때 그 담배 냄새 맡으면 진짜 좆같아요. 진짜 승질납니다. 아니 그리고 뭐 건강하려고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운동하러 오면서 담배를 왜 갖고 와? 아, 다 알다가도 모르겠네. 자, 지금까지 Vaper 당룡이었고요. vaping은 개수대입니다. 푸스!